바람이 많이 부는 날, 거제도 학동 흑진주 몽돌 해수욕장에서 아침 일찍 파도 소리를 들으며 맨발로 몽돌 위를 산책을 하겠습니다. 한번 걸어봅시다. 출발! 자, 바람 부는 거제도 몽돌 해수욕장에서 누워봅시다. 네, 누워봅시다. 어디 하늘도 한번 봅시다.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꼈습니다. 비가 올 때는 오더라도 아직 안 오니까. 누워서 하늘을 봅니다. 진짜로 아, 이거 등짝이 자동으로 지압이 됩니다. 목도리라서. 아이고, 너무 이만하면 네로 황제도 무섭죠. 자, 즐기는 거는 그만하기로 하고 일어나서 이제 다음 장소로 출발해야 됩니다.
아주 등짝이 시원합니다. 허리 아픈 사람들 이거 하면 아주 그만이겠는데요. 아, 좋다, 좋아. <laughs> 아, 이거 가기 싫어서 어떻게 하나.
새소리 들리는 퍼플섬의 아침. 3일째 여기서 잠을 자고 이제 다음 장소로 출발합니다.